네, 안녕하세요. 악어오름입니다. 자, 제가 영화를 그냥 잠깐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영화 정말 정말 좋습니다. 이 영화 정말 좋고요. 이 영화에 나온 노래는 아니지만 그 어퍼컷 튜브라고 있거든요. 어퍼컷 튜브에 제가 댓글 달아놓은 영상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OST를 AI로 만든 영화가 있어요. 그 OST가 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뭐 보여드리긴 조금 애매하니까. 근데 이 영화가 약간 재수생이라고 보면은 진짜 슬픈 영화고요. 성공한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멋있는 영화 같아요. 성공한 입장에서 보면은. 그래서 뭐 저랑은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지만 이 영화에는 대성학원이 나오거든요. 대성학원이 나오는데 여기가 나옵니다. 약간의 충격을 줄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재수생분들 꼭 봤으면 좋겠고요. 본인이 멘탈적으로 힘들 때 약간 이은호, 남학생은 이제 이은호, 그 다음에 여기 여학생은 한정원인가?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들의 이거를 조금 감정이입을 해서 보시면 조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슬픈 영화라고 하는데 현실은 더 슬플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보시면서 약간 그 생각을 돌이켜 보시고, 영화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수험생들이 봐도 될 것 같은 영화예요. 이거는 뭔가 그 아바타 같은 거 있잖아요. 불의 재. 그 이제 불 지르고 그 누구냐 막 자폭하고 그런 영화보다는 그런 건 이제 사실 공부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에 있어서 그 노력 아니면은 그 후회, 그리고 만약 막 이런 거 있죠. 아, 내가 옛날에 3월 모의고사 때 공부 더 열심히 했더라면, 아, 내가 작년 수능 9월 평가원 이후에 공부 좀 더 열심히 했더라면, 뭐 만약에 내가 뭐 했다면, 만약에 if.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보면서 진짜 만약에 내가 진짜 어떻게 했었더라면 이런 게 좀 가정이 세워지고, 내가 지금 이렇게 했더라면 미래에 어떻게 됐었을까 이런 걸 좀 생각해 보면서 보면은 이게 남학생 입장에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사실 저는 이제 남자 입장에서 봤기 때문에 여자 친구랑 남자 친구랑 이렇게 뭐 헤어졌죠. 헤어졌는데 그 사실 헤어진 이유가 너무 아쉬워요. 너무 아쉬워가지고. 근데 현실적인 이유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뭐 조금 공감이 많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, 나였으면 저렇게 했을 것 같은데, 나였으면 뭐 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봤던 영화인데, 최근에 본 영화 중에 16년 동안 본 영화 중에 그 한국 드라마 멜로 드라마 중에서 가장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서 추천을 해보고요. 한번 보실 분들 한번 봐보세요. 괜찮습니다, 진짜. 그래서 공부 2시간 잠깐 안 한다 생각하고 약간 힘든 날 한번 보세요. 이게 뭐 넷플릭스에 나중에 나올려는지 모르겠으나 그래서 한번 영화관 가서 직접 팝콘 먹으면서 오징어 하나 뜯어 먹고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 하시길 바라고, 재수 생활 절대 만약이 남지 않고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화이팅!